자, 가액란을 제외한 나머지 항을 작성해 두었다가 해당 사건 진행할 때.
드디어 낙찰받았습니다. 일단은 지난번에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서류를 몇 개를 가져왔어요. 어젯밤에 미리 도장이랑 인감증명서도 챙겨놓고 서류도 입찰가 쓰는 란만 남겨놓고 다 기재를 했고 그대로 가져와서 조금 늦게 도착을 해서 마감 10분 전에 제출을 했습니다. 의정부 지방법원은 입찰한 사람을 사건 번호별로 몇 명인지 미리 알려준 다음에 최고가 매수인만 불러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입찰자가 저 한 명 단독 입찰이었고 그래서 무조건 낙찰이죠. 이제 인원수 말할 때부터 낙찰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낙찰자 이름 불렀을 때 수치증 제출하고 나서 제 도장을 내고 서류에 제 도장을 어디에 찍더라고요. 찍고 나서 영수증을 받아옵니다. 영수증이고요. 김순란 대리인 맹주린 저에게 이제 보증금 999만 6천 원을 제출했다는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루키 삼촌님이 저번에 댓글 다신 거에 낙찰받고 나서 법원 서류 열람하고 오는 게 좋지 않냐고 하셔서 매니저님한테 여쭤봤더니 위임장 작성해서 가서 임대차 계약서를 열람을 해서 오는 게 어떻냐 싶다고 하셔서 가서 요청을 했는데 아직 그 집행하시는 분들이 경매계로 서류를 올려보내주시지 않아서 열람을 할 수가 없다고 해서 다음 주쯤에 다시 열람을 할 계획이고 저는 이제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김두봉님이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할 거냐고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매니저님하고 상의한 결과 월세로 맞춰서 한 500에 좀 별로면 40, 예쁘게 만들면 50까지 받을 수 있다고 파악이 됐는데 임대를 내서 월세 수익을 1년 정도 얻은 다음에 1년 후에 매매를 할 생각인데요. 급매로 내놓으면 6,500? 아니면 일반 시세로 내놓으면 7,000 정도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된대. 그래서 일단은 월세를 맞춘 다음에 1년 후에 뭐 내보내고 나서 팔지 뭐 어떨지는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여러모로 출구 전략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독 낙찰이라서 솔직히 막 엄청 소리 지르고 싶을 정도로 막 기쁘진 않았어요, 솔직히. 근데 그래도 그동안 고생한 게 좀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가면서 그래도 결실을 맺었구나, 첫 스타트를 끊었구나라는 생각과 동시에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 걱정도 있고, 지난번에 미납하신 분의 사유도 혹시 경매에 가서 물어봤는데 본인도 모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미납한 사유가 혹시 집 내부에 문제가 심각한 건가? 이런 걱정도 되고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갈지는 또 제가 카페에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낙찰받기까지의 과정에 진짜 도움을 많이 주신 등대지기 매니저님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해요. 진짜로, 진심으로, 정말로 감사드리고, 부매니저님도 이제 뭐 시세 분석이라든지 입찰가 산정하는 법 이런 것들의 특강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 특히 부동산에 전화하는 방법, 부동산에 가서 얘기하는 방법 이런 것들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사랑해요, 재경사. 여긴데 지금은 평일 낮이라 사람들이 출근한 사람이 많네요. 제가 여기 주차돼 있는 차에 계신 분한테 전화해가지고 겨우 비밀번호 알아냈습니다.
비밀번호, 비밀번호. 문이 열렸습니다.
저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벨을 눌렀는데 응답이 없어서 꽂아놓고 왔습니다. 일단 제가 낙찰받은 곳은 사람이 안 사는 것 같기는 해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